비트코인 시세가 미국 대선을 앞두고 팔만 달러 안팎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새 정부가 출범한 뒤 가상화폐 전반의 우호적 정책이 예상되는 만큼 투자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는 시장 참여자들의 강한 의지가 반영될 수 있다는 건데요. 가상화폐 전문지 크립토슬레이트는 십육 일 비트코인 시세가 가파르게 올랐다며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의 가상화폐 규제 개선 가능성에 반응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인 해리스 부통령은 가상자산 규제 환경의 변화를 예고했는데요. 이는 바이든 정부의 엄격한 규제에서 어느 정도 벗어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가상화폐 시세는 이에 따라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크립토슬레이트는 투자기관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의 분석을 인용해 가상화폐를 향한 긍정적 태도는 시세를 끌어올리기 충분한 요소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가상화폐 시장의 훈풍이 이어지며 비트코인 시세를 역대 최고가인 팔만 달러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관측도 제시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 가운데 어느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새 정부 출범 뒤 가상화폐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투자자 기대감이 퍼지고 있다는 점이 이런 분석의 근거로 제시됐습니다.